안녕하십니까? 용인 양지 경남아너스빌 분양 전문 컨설턴트입니다. 수도권의 마지막 줍줍 찬스, 바로 용인 양지 경남아너스빌이 그 주인공입니다. 파격적인 평당 천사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는 분양가와 계약금 오 퍼센트만으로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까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셔서 성공적인 내 집 마련과 투자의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요즘 언론을 통해 반도체 클러스터 호재가 들려오면서 주변 아파트 가격이 이미 평당 이천만 원 시대를 넘어섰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인근시 아파트는 평당 이천이백만 원, 용인 처인구 평균도 천팔백만 원대에 달하는데요. 저희 경남아너스빌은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으로 평당 천사백만 원대라는 놀라운 가격을 자랑합니다. 양지 지역은 소득 수준 상승과 함께 가치가 급변하고 있으며 잠재력이 높은 곳입니다. 용인은 이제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선택한 대한민국 반도체의 심장입니다. 경남아너스빌은 삼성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에서 단 팔 킬로미터, 십 분대에 도달 가능한 직주 근접의 최적 입지입니다. 십칠 번 국도를 통해 직통으로 연결되며 이천이십칠 년 완공 예정인 SK하이닉스 역시 수많은 협력업체와 근로자 수요를 창출할 것입니다. 이로 인한 인구 유입과 주택 수요 폭발은 이미 예견된 사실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기회를 잡을 때입니다. 옛말에 길 뚫리는 곳에 돈이 모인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용인 양지는 제이 경부 고속도로인 서울간세종 고속도로의 최대 수혜 지역입니다. 특히 동용인 아이씨 개통이 확정되면서 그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입니다. 우리는 서수지 아이씨 학습 효과를 기억해야 합니다. 아이씨 개통 후 집값이 이 배 이상 상승하는 신화를 보았습니다. 서울 삼십 분대 진입이 가능한 양지는 제이의 수지가 될 것이며 교통 호재는 곧 부동산 가치 상승의 핵심입니다. 입주 시기가 곧 프리미엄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현재는 평당 천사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는 최저가 매수 기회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SK하이닉스 일 기 공장이 가동되면 대규모 인구 유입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아파트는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 입주 예정으로 이때는 인프라가 완성되고 수요가 절정에 달하는 시점입니다. 긴 공사 기간은 오히려 여러분께 기회입니다. 적은 초기 자금으로 가볍게 투자하시고 입주 시점에는 인프라 완성으로 무겁게 가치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과연 삼십사 평일까요? 아니면 사십 평일까요? 저희 경남아너스빌은 혁신적인 광폭 거실 설계를 자랑합니다. 일반 팔십사 타입 아파트의 거실 폭이 평균 사 점 오 미터인 반면 경남아너스빌은 삼 면 발코니 확장의 마법으로 육 점 이 미터의 광폭 거실을 제공합니다. 이는 무려 십삼 평의 서비스 면적을 추가로 제공받는 것과 같습니다. 이 넓은 공간감은 직접 보시면 감탄하실 겁니다. 주부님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특화 설계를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와이드 디귿자 주방은 동선의 최적화를 통해 효율적인 요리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삼 면 확장이 만들어낸 여유로운 공간으로 초대형 안방과 여섯 칸 드레스룸이 가능합니다. 싱글 침대 두 개를 여유롭게 배치하고도 수납 걱정 없는 대형 드레스룸까지 갖춘 안방은 주부님들의 로망을 현실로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지금 계약하시면 선착순 한정으로 천만 원 상당의 무상 옵션 혜택을 드립니다. 고급 현관 중문, 이태리산 포세린 타일 아트 월, 품격 있는 프리미엄 조명 패키지, 그리고 호텔식 건식 욕실 특화까지 이 모든 것을 무상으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혜택은 선착순으로 마감 임박이니 지금 바로 문의하셔야만 이 특별한 기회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저희 경남아너스빌은 시세 차익 일억 오천만 원을 먹고 들어가는 아파트입니다. 현재 주변 시세는 오억 팔천만 원인데 비해 저희 분양가 사억 칠천만 원대부터 시작입니다. 즉시 확보되는 안전마진이 무려 일억 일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에 달합니다. 이렇게 저렴한 분양가의 비밀은 바로 공매를 통해 토지를 현금으로 저렴하게 매입했기 때문입니다. 시행 이익을 입주민 여러분께 돌려드리는 파격적인 혜택을 놓치지 마십시오. 고민하는 순간 좋은 로얄층과 로얄동 호수는 마감됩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직주근접이라는 최상의 입지, 평당 천사백만 원대의 마지막 가격 혜택, 계약금 오 퍼센트와 중도금 무이자라는 파격적인 조건, 그리고 선착순 마감 임박인 풀옵션 무상 혜택까지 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하셔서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하시고 로얄동과 로얄층 상담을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